안녕하십니까. 예, 연일 공부에 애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죠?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태극도라는 거는 우리 태극도를 왜 수도하냐라고 물어볼 때 저희 태극도를 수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태극도를 왜 수도하냐라고 물어볼 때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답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누군가 묻는 거예요. 뭐 저희가 포덕도 하고 얘기도 하고 이럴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사람들이 묻는 거죠. 그럼 당신은 태극도를 왜 합니까? 라고 물었을 때 교회 사람들은 그럴 거예요. 내 일신의 구원을 위해서 한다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쵸? 대부분 그러겠죠? 그리고 뭐 각자 각자의 뜻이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태극도는 추구하는 바가 있어요. 그게 우리 태극도가 추구하는 바는 세상이 비뚤어져 있어요. 그래서 비뚤어진 세상을 바로잡고, 세상이 비뚤어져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나도 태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도 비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 오장육부를 바르게 뜯어 고쳐서 세상도 바르게 만들고 나도 바르게 만드는, 이것이 어찌 보면 태극도의 이 바라보는 궁극적인 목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오행도에 대해서는 잘 아시니까 그냥 쓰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오행도는 잘 아시죠? 예, 이게 오행상생도입니다. 오행상생도, 수생목하고 목생화하고 화생토하고 토생금하고 금생수하는 것이 오행상생도인데, 이거에 계절을 붙이자면 이게 겨울이고 봄이고 여름이고 가을이고, 우주적으로 보자면 뭐 원형이정이고 이렇게 붙여놓을 수가 있어요. 생로병사로 붙여도 되고 아침, 점심, 아침, 낮, 밤, 저녁, 밤 이렇게 붙여도 되고. 그러면 이 우주의 변화를 우리가 봤을 때, 오행의 변화를 봤을 때, 가을에서 겨울로 갈 때는 생이고, 예, 겨울에서 봄으로 갈 때도 생이고, 봄에서 여름으로 갈 때도 생이에요. 근데 유일하게 여름에서 가을로 갈 때는 어떤 작용이 일어나냐면 두 가지 작용이 같이 일어나요. 자, 화에서 바로 금으로 가면 뭡니까? 잘 아시다시피 상극이죠. 예. 금을 쇳덩이로 잘 만든 이런 시계 같은 거를 불 위에 올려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다 녹아서 사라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여름으로서 가을로 갈 때는 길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상극의 길이고, 하나는 좀 돌아가지만 상생의 길로 간단 말이에요. 예, 상생의 길로 갑니다. 그러면 상제님께서 이 계절의 이 길에 대해서는 정확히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가을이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된서리가 되면서 쭉정이나 이파리 같은 건 낙엽이 돼서 다 땅에 떨어져요. 이 죽는 기운이거든요. 숙살 기운이라 하는데, 여름에서 죽는 것들은 이 상극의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상극의 길만 있느냐? 과일들, 우리 가을이 돼도 떨어지지 않는 건 과일들이죠. 감, 배, 이런 사과? 아, 사과는 여름과일이 아니고 하여튼 겉이 딱딱해지면서 과일이라는 건 겉이 딱딱해지죠. 예, 풋과일들은 말랑말랑해요. 근데 된 과일들은 그렇게 딱딱하게 감싸면서 금기가 감싸면서 가을이 돼도 그 힘을 잃지 않고 나무에 딱 붙어있고 그게 생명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과일들은 이 토를 거쳐서 화생토하고 토생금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여름에서 가을로 갈 때만 생의 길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우리 인류가 처한 우주적 현실, 예, 그 세상의 순환 주기가 사람의 100년의 짧은 생으로는 모르겠지만 긴 생애로 봤을 때 그 선천 5만 년, 후천 5만 년이라는 약 10만 년의 흐름으로 봤을 때 우주도 계절의 흐름이 있고 우주의 계절상 지금은 여름에서 가을로 가는 시기다 이거예요. 근데 전 인류가 전부 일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예. 사람들이 전부 화기가 충천해가지고 전쟁하고 싸우고 빼앗고 이것밖에 머릿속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인류가 다 죽게 생겼다. 이래서 진멸지경에 처한 거예요. 여름에서 가을로 가야 되는데 너나 할 것 없이 전부 상극의 길로 가니까 이걸 보다 못해서 상제님이 인신으로 강세를 하신 거예요. 인신으로 강세하셔서 무슨 얘기를 하시느냐? 인류는 살 길로 가야 된다. 욕심만 채우지 말고 남을 잘되게 해줘봐라. 남을 잘되게 하면 나는 더불어 나도 잘되게 된다. 그게 바로 이 토의 기운이거든요. 그래서 모두 빼앗고 가지려고 하지만 네가 먼저 나누어주고 좋은 것이 있으면 남을 먼저 세워봐라. 네. 그 가르침을 주시면서 해원상생을 말씀하세요. 원이 가득한데 너부터 풀어봐라. 너부터 풀고 누가 네 뺨을 때리거든 업을 풀기 위해서 때려준 그 손바닥을 어루만지면서 감사해봐라. 이런 뭐 일반적인 얘기로 들으면 참 어이없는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이런 길을 가르쳐주신 이유가 뭐냐? 모두 죽을 길로 가니까 너희들은 살 길로 가봐라. 살 길로 가야 너희들이 생명을 얻을 수가 있다. 그래서 참된 과실이 될 수 있다 이거예요. 네. 인류 75억이 지금 75억 정도 되는데 75억이 전부 낙엽이 돼서 떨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결실을 추리기 위해서 상제님께서 이 길을 예비하신 거예요. 네. 그게 바로 태극도가 가는 길이에요. 궁극적으로. 그래서 태극도는 이 길을 가서 사람들이 죽지 않고 살 수 있도록, 세상이 망하지 않고 생명을 가질 수 있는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게 바로 태극도예요. 그래서 이 법을 짜셔서 3계의 공사, 3계가 이와 같은 길을 갈 수 있도록 공사를 보셨고 그 공사를 이어받아서 도주님께서 이 길로 갈 수 있는 법방을 내신 겁니다. 그 법방이 바로 이 태극도 안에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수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법방을 통해서 인류가 살 길로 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태극도는 죽어가는 모든 생명을 살 수 있는 길로 인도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예요.
자, 근데 취지는 좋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태극도인들이 수도하는 방법을 보면 저 조그만 시법실에 앉아가지고 셋이서 앉아서 주문만 이렇게 이렇게 외우고 있단 말이에요. 때 되면 나가갖고 상님이 주신 주문하고 기도하고. 그러면 이런 것들이 세상을 정말 바꿀 수 있습니까? 우리가 축을 세운다고 얘기를 하죠. 지축을 세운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예. 지구과학적으로 봤을 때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 지구의 지축이 몇 번 틀어졌다 세워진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럼 지축이 틀어졌다 세워지는데 우리가 저기 앉아서 주문하고 있으면 축이 세워진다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지축을 세울 수 있다고 보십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확실한 어떤 그런 가치관들이 여러분 마음속에 있으면, 아, 태극도가 정말 세상의 축을 세우는구나. 내가 태극도에서 수도하는 것이 정말 세상을 바꾸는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옛날 얘기이기도 한데 옛날에 이제 복희씨라는 분이 계세요. 복희씨 들어보셨어요? 복희씨? 이분이 사는 동네 지형이 무슨 풍이었대요. 그래서 성을 풍씨로 쓰세요. 풍복희라고 하는데 지금 현재 이 세상에는 풍씨는 전해져 내려오지 못하고 우리가 풍채, 풍골 이런 말을 쓰는 게 이 풍씨에서 온 거예요. 이 복희씨가 이제 임금님인데 하늘에 제사를 지낸 거예요. 하늘에 제사를 지내고 딱 나오는데 하수라는 강이 있는데 하수라는 강에서 집채만한 말이 나와요. 예, 엄청나게 큰 말이 나와요. 이 말을 보니까 말에 이 사람 가마 같은 거 있잖아요. 말은 털이 있잖아요. 가마 같은 게 몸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 몸에 있는 가마 같은 게 말 몸에 이렇게 있으니까 이 가마에 있는 숫자를 배열을 했어요. 그 숫자에 배열한 것이 모양이 이렇습니다. 50, 27, 38, 49, 16. 북쪽에는 가마가 하나랑 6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가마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북쪽에는, 그러니까 16이라는 게 북쪽에 있고 가운데는 이렇게 5개가 있고 그 다음에 또 10개가 있는 거예요. 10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는 50, 그리고 동쪽에는 38, 남쪽에는 27, 서쪽에는 49 이렇게 숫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숫자를 딱 봤더니 이것이 오행이 이 안에 들어있구나. 오행이 이 안에 들어있구나. 그래서 오행을 배속을 시킵니다. 16은 수죠. 수를 배속시키고 38은 목이고 사구는 금이고 이치는 화고 오심은 토더라. 딱 배치를 해봤더니 이 오행은 가위바위보처럼 이기고 지는 작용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봤더니 수는 화는 극하고 목은 생하는데 화는 멀리 있고 가까이는 목이 있으니 이것은 생하겠구나 해서 수생목으로 가고, 목은 목생화로 가고, 화는 화생토로 가고, 토는 토생금으로 가고, 금은 금생수로 가더라. 그래서 이 오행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 용마라고 하거든요. 큰 말을 용마라고 해요. 그래서 용마 몸에 있는 이 형상대로 배치를 해봤더니 오행이 이러되고, 이거는 오행이 상생하는 이치가 이 안에 다 담겨져 있구나 라고 깨달으세요. 그래서 이것을 그림으로 그려요. 그래서 이것을 하수에서 나온 그림이다 해서 하도라고 불러요. 하도라는 그림이 이때 인류에게 알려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있는 오행이 어떻게 상생하는지가 알려진 거예요. 그래서 계절을 붙여봤더니 이게 겨울이고, 이게 봄이고, 이게 여름이고, 이게 가을이더라. 그래서 우주는 이렇게 오행이 배치돼서 상생을 하는구나. 그래서 하도는 1부터 10까지 있고 상생한다. 이것을 알게 돼요. 네. 그래서 이 세상의 움직임을 이것으로 잘 보고 백성을 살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자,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우리 하우씨 아십니까? 최근에 영화가 노아라는 영화가 나왔어요. 여러분 노아의 방주 들어보셨어요? 노아의 방주가 뭐냐면 그 하나님이 세상에 인간을 지었는데 인간들이 너무 방종되고 다 욕심만 가득하고 막 성적으로 문란하고 해갖고 도저히 용서가 안 된다. 이 성경에서는 제일 문란한 걸 남색으로 봐요. 남자가 남자끼리 서로 이렇게 성교를 하는 걸 남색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하늘이 용서 못할 죄로 봐요. 그래서 남색이 막 환연하고 그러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세상을 정화시키겠다 해갖고 물로 쓸어버려요. 온 세상을 물에 잠기게 해서 다 죽고 노아 가족만 살아남는다잖아요. 근데 전 세계적으로 200여 건의 홍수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인디안들 같은 경우는 홍수가 났는데 여자 소녀 한 명만 살아남아요. 그래갖고 그 소녀만 무슨 지나가는 나무 배에 이렇게 잠들어가지고 살아남아요. 그래가지고 물이 빠지고 난 다음에 이 혼자잖아요. 어떻게 혼자면 곧 죽잖아요. 여자 혼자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하늘에서 큰 빛이 내려오시더니 아이가 잉태가 돼요. 그래서 자손이 번성했다. 이건 뭐 예수 얘기랑 좀 비슷하죠. 그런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동양에는 이렇게 때려 죽었다는 얘기가 없고, 예, 중국의 하우 우임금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 우임금이 홍수가 나니까 홍수를 다스리려고 막 갖은 애를 쓰는 거예요. 갖은 애를 써가지고 오행치수법이라는 걸 알아내요. 오행의 기운으로 해서 수기가 알아서 물러가게끔, 이 백성들이 사는 곳에 수기가 물러가게끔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안 죽고 많이 살아요. 예, 서양은 가족 하나 살거나 뭐 여자 하나 살거나 이랬는데 동양은 다 살아요. 그래서 이 우임금이 하수라는 곳에, 아니, 낙수라는 강에서 이제 그 치수를 하고 있는데 여기 거북이가 한 마리가 딱 나오는 거예요. 거북이가 나오는데 거북이 등껍질에 이렇게 생긴 거예요. 막 이렇게 이렇게 무늬가 있는 거예요. 무늬가 있는 거예요. 그 무늬도 숫자로 배열을 했더니 이렇게 생겼어요. 무늬도 숫자로 했더니 이렇게 생긴 거예요. 숫자가 이렇게 생겨서 이 숫자 잘 아시죠? 네. 네. 1부터 9까지 배열을 하면 어느 쪽으로 더하던 15가 나오게 되는 행렬이에요. 이걸 마방진이라고 하거든요. 어디로 더하던 다 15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 15가 나오는데 이것도 딱 봤더니 숫자잖아요. 숫자는 오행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배치를 해보는 거예요. 오행을. 1, 6이 아래쪽에 있더라. 아, 수를 이쪽에 배치하는 거예요. 자, 3, 8은 동쪽에 있죠. 네. 목을 배치를 하는 거예요. 4, 9는 금이죠. 금이죠. 남쪽에 있죠. 그래서 금을 배치를 하고 서쪽에 2, 7 화가 있더라. 화를 배치를 하고 가운데 중앙에 5가 있잖아요. 5토를 배치를 하는 거예요. 딱 배치를 해서 봤더니 자, 상생도하고 이제 같이 그려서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같이 봐야 쉽게 이해가 가시니까 요게 아까 하도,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방금 전에 보여드린 게 낙수에서 나왔다 해서 낙서라고 얘기하거든요. 낙수에서 나왔다 낙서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하도는 생하는 이치로 잘 흘러가더라. 자, 목의 입장에서 일로 가서 생했잖아요. 위에서 보면 목이 위로 딱 가려니까 금이 있단 말이에요. 예. 금은 왜? 돌도 쇠도끼로 나무를 자르잖아요. 금은 목을 이긴단 말이에요. 금극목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목이 위로 가지 못하니까 자신이 이기는 길로 가는 거예요. 예. 목은, 나무는 이 뿌리를 내리면 흙을 막 파헤쳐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목극 토하는 길로 가요. 토는, 토도 뭔가 극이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생이 왔을 때 나도 생으로 갈 수가 있는데 뭔가 날 이기는 게 오니까 나도 살기 위해서 내가 이기는 길로 가는 거예요. 토극수, 예, 물을 흐려버리죠. 흙탕물로. 토극수로 가고 극으로 가고, 예, 수극 화로 가고 화극 금으로 가고 금극 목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하도의 형상을 봤더니 아, 이거는 극하더라. 상극하더라. 예. 처음 이 복희씨가 발견하신 하도는 상생하는데 이 우임금이 발견한 낙서는 세상이 상극하는 이치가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상승하기도 하고 상극하기도 하구나. 이걸 전 인류가 알게 된 거예요. 그래갖고 상극하는 이치도 세상의 이치고 상생하는 이치도 세상의 이치니까 이걸 아주 귀중하게 보관하자. 그래서 왕실 금고에 이걸 아주 귀중하게 보관을 했었어요. 그래서 하도와 낙서가 있는 곳이다 해갖고 이 곳 장소의 이름을 도서관이라고 이름을 붙여요. 이때부터 귀중한 책들이 있는 것. 그래서 지금 이 말이 이어져서 우리가 책을 보관해 놓은 곳을 도서관이라고 이름을 해요. 근데 원래 도서관이라는 거는 책 자체가 귀했잖아요. 왕실에서 이 하도와 낙서를 보관하던 곳이 도서관이에요. 원래는. 전 인류를 이끌 수 있는 상극과 상생의 이치를 다 담고 있는 곳이다. 자, 그래서 상극과 상생의 이치가 있는데 이 크게 이제 우주의 모습을 보면은 여기 겨울이 있고 봄이 있고, 이걸 자꾸 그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이걸 좀 외웠으면 하는 바람도 있어요. 그래서 자꾸 따라오시고 기억을 하시면 나중에 설명하기가 쉬워요. 여기에 여름이 있고 가을이 있고, 예, 똑같이 흘러가니까 목이 있고 화가 있고 금이 있고 수가 있고 토가 있어요. 이게 우주의 모습이에요. 우주는 무조건 이렇게 생겼어요. 예, 하루도 그렇고 1년도 그렇고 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렇죠? 막 가을 다음에 여름이 오는 이치는 없잖아요. 그러면 우주의 모습하고 상생하고 상극도 중에 어떤 게 똑같이 생겼습니까? 여기 가운데 토, 위에 화, 오른쪽에 금. 상생도가 똑같이 생겼습니까? 상극도가 똑같이 생겼습니까? 상생도. 그렇죠. 우주의 원래 모습은 상생 모습이에요. 네. 우주의 원래 모습은 상생인데, 그러면 어느 때 상극하고 어느 때 상생하느냐? 요 봄하고 여름은 만물이 자라나는 기간이에요. 만물이 자라나는데 그냥 자라는 게 아니라 먼저 핀 잎사귀가 햇빛을 더 받고 더 크면 밑에 있는 잎사귀들은 햇빛을 못 봐서 죽잖아요. 그래서 이 성장하고 자랄 때는 이 상극의 이치를 가져가요. 상극의 이치로 성장하고, 예, 분열하고 발전하게 된단 말이에요. 상생은 발전이 없어요. 예, 정체되어 있는 어떤 힘이 있거든요. 그래서 상생은 대신 이 가을하고 겨울은 상생, 수렴하고 응축하고 결실하고 요런 작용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봄에는 이파리가 나서 위로 막 자라요. 여름이 돼서 옆으로도 막 자라면서 온갖 에너지를 다 끄집어 모아서 가을이 되면 이 힘을 싹 모아서 열매라는 걸로 딱 만든단 말이에요. 예. 열매가 된 다음에 더 이상 성장을 하지 않아요. 그쵸? 이 세상의 이치가 그렇죠? 가을이 되면 더 이상 성장하지 않아요. 봄하고 여름에만 성장을 하고 가을하고 겨울에는 휴식을 해요. 우리가 나무만 봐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성장하는 것, 봄하고 여름에는 분열 발전 성장하는 것이 상극의 기운을 따르더라. 그리고 가을하고 겨울에는 수렴, 응축, 결실하는 것인데 이것은 상생의 길을 따르더라. 자, 이렇게 생긴 거예요, 우주는. 그래서 제 모습으로 설명을 하자면 제가 우주라면 제 모습 자체는 상생이에요. 근데 제 왼발은 상극이고 오른발은 상생인 거예요. 이 상생의 몸체가 세상을 걸어가려면 상극의 한 걸음, 상생의 한 걸음. 만약에 상극이 없다 그러면 그냥 걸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주는 상극도 상생도 모두 있는 것이고 이것이 둘 다 옳은 거예요. 네. 그래서 요런 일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어느 때 상극과 상생이 바뀝니까? 여기는 상극이고 여기는 상생이에요. 어느 때 바뀝니까? 예. 여름에서 가을로 갈 때 한번 바뀌고요. 이때 한번 바뀌고 그리고 겨울에서 봄으로 갈 때 한번 바뀌어요. 근데 겨울에서 봄으로 갈 때 겨울엔 생명이 없어요. 모두 잠들어요. 그래서 큰 변화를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해요. 근데 여름에서 가을로 갈 때는 여름은 가장 생명력이 활발할 때예요. 그래서 여름에서 가을로 갈 때는 사람들이 아주 큰 변화를 겪어요. 그리고 이 모양을 봤겠지만 또 상극과 상생의 길이 둘 다 공존하는 길이고, 그래서 이 여름에서 가을로 갈 때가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우주가 여름에서 가을로 가고 있는 거예요. 우주가 여름에서 가을로 가고 있는데 처음 얘기를 또 하자면 이렇게 가서 상극의 길을 걸을 수도 있고 이렇게 가서 상생의 길을 걸을 수도 있더라 이 얘기입니다. 네. 상극과 상생의 길을 다 걸을 수 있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는 태극도는 이 상생의 길을 준비하는 거예요. 좀 빨리 했는데 이해는 좀 가십니까? 네. 이게 사람 머리라는 게 갑자기 지식이 들어오면 무조건 졸리게 돼 있어요. 네. 이거를 처리하느라 컴퓨터도 우리가 컴퓨터 쓰잖아요. 컴퓨터도 갑자기 막 많은 프로그램을 돌리면 열이 엄청나게 나요. 엥 돌리면서 어쨌든 멈춰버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얘기를 갑자기 들으면 좀 졸릴 수도 있고 약간 힘겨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우리 노인분들이 굉장히 오해하시는 게, 아, 내가 도심이 부족해서 교화를 듣다가 졸았다고 오해를 하시는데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예. 교화를 어렵게 해서 졸으시는 거니까 <laughs> 여러분 졸리면 잠깐 이러셔도 괜찮아요. 예, 막 이렇게 일어나시는 분들 있거든요. 막 이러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안 그러셔도 되니까 편하게 편하게 얘기를 들어주시면 돼요. 예. 이 앞부분을 제가 말을 빨리 하는 이유가 설명하는 부분은 누가 듣던 졸려요. 알고 있으면 참 좋은데 누가 듣든 졸려요. 한 7, 8번 들어서 아, 상생이 뭔지 그냥 그림만 그려도 탁 떠오르고 상극이 뭔지 그림만 그려도 탁 떠오르면 이때부터 얘기가 들려요, 사람이. 근데 일반적으로 이런 지식이 없다가 처음 들으면 이게 막 화살표가 약간 일로 간데 왜 일로 가지? 막 이러면서 어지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빨리 제가 지나갔어요. 빨리 지나갔어요. 그래서 이 숫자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여러 번 쓰니까 왠지 좀 익숙하죠, 이제는. 예. 왜 지웠다 썼다 지웠다 썼다 계속 그런 거예요. 익히시라고. 예. 자, 숫자로 보면 이게 상생도, 이게 상극도예요. 지금은 상극에서 가을에서 여름에서 가을로 가고 있어요. 상극에서 상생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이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예. 보자면 이 화생토하고 토생 금화는 이 길로 가야 되는데, 이 법칙으로 보자면 요 도형이 요 도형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자, 음양이라는 게 있어요. 아, 이게 그래서 지금은 요 숫자예요. 이거는 한 가지 더 알고 가시면 좋은데 이거는 1부터 9까지 있죠. 네, 여기는 1부터 10까지 있어요. 1부터 9까지는 1, 3, 5, 7, 9는 양수고 2, 4, 6, 8은 음수고. 이거 아십니까? 네. 동양 철학에서는 홀수를 양수로 쳐요. 짝수를 음수로 치고요. 보시면 1, 3, 5, 7, 9 양수는 5개, 2, 4, 6, 8 음수는 4개죠. 예. 음보다 양이 많죠. 예, 이게 바로 어금종양이에요. 그래서 선천에서는 남성, 양의 기운이 크고 음의 기운이 작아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내수분들이 많이 힘든 역사를 살아왔어요. 근데 후천이 되면 이 극이 바뀌게 되면 1, 3, 5, 7, 9가 있고 2, 4, 6, 8, 10이 있죠. 네, 10까지 있으니까 숫자를 보면 여기 10이 있잖아요. 그러면 똑같이 5개, 5개죠. 이 정음정양이 돼요. 근데 정음정양만 그냥 되는 게 아니라 1부터 9까지 더하면 45, 2부터 10까지 더하면 55. 자, 음이 조금 더 크죠? 정음정양이 돼 음이 더 큰 세상이에요. 네, 그래서 음덕이 커요. 후천에는. 이 하도의 배열로 보면. 그래서 여성의 덕이 커지고 여성 상위 시대가 지금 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걸 보여드린 거고, 자, 여기에 양수와 음수를 제가 체크를 해볼게요. 양수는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칠게요. 자, 양수는 이렇게 되어 있고 음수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배열을 한번 보세요. 배열을. 자, 상극의 세상에선 음의 축과 양의 축이 서로 어떻습니까? 교차하고 있죠. 양수의 축과 음수의 축이 교차하고 있죠. 음양이 서로 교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위에 있는 정음정양의 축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양수의 축과 음수의 축이 서로 함께하고 있죠. 네. 그러면 자, 여기 비뚤어져 있던, 어긋나 있던, 음의 축이 이쪽으로 옮겨지게 되면, 옮겨지게 되면서 10이라는 숫자를 발생하게 되면 뭐 여러 가지 조합이 있겠지만 그냥 음양의 축으로 봤을 때 이 축이 변하게 되는 거예요. 음양의 축이 합쳐져서 정음 정양의 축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태극도라는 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여러 가지 설명이 있지만, 이런 수치적인 오행의 배열로 봤을 때는 비뚤어진 음양의 축을 하나로 세우는 거예요. 비뚤어진 음양의 축을 하나로 세우고, 없는 숫자인, 정음 정양이 아니었던, 편음 편향이었던, 양에 치우쳤던 우주의 숫자를 다시 정음 정양으로 바꾸는 게 바로 우리 태극도가 걸어갈 길이에요. 이론적으로. 이론적으로 이렇다 그러면 우리가 앉아서 기도 모시는 게 어떻게 이것을 바꾸느냐. 우리가 앉아서 기도만 모시면 왜 이 축이 바뀌느냐.